안녕하세요. 토방김 사장입니다. 여러분의 토방에서 머리를 식혀드리고자 준비한 분석입니다. 챔피언스리그 경기로 준비했으며 분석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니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든 경기를 분석하지 못하니 꼭 알람 설정을 해두시고 긴급하게 올라가는 영상에 대한 분석과 정보 및 결과 예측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외 더 다양한 경기의 배당 추적과 분석 및 결과 예측이 필요하시다면 고정 댓글에 링크로 연락 주시면 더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경기는 잘츠부르크와 첼시의 경기입니다. 잘츠부르크와 첼시에게 서로가 이번 경기는 의미가 있습니다. 잘츠부르크는 챔스 4라운드에서 3번의 무승부를 기록하며 첼시에게 승점 한 점이 뒤처져 있고 이번 홈 경기에서는 순위 역전을 노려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리그에서도 최근까지도 패배하는 모습을 잘 보이지 않으며 짜임새를 보여주고 있는데 상대가 만만치는 않은 이번 경기입니다. 지난 주말 잘츠부르크의 경기가 있고 난 후 레드불의 창립자 마테시츠가 세상을 떠나며 추모의 경기가 되기도 하는 이번 경기입니다. 물론 첼시도 이번 경기를 승리하고 챔스 직행권을 확보하고자 하는 경기인데 첼시의 최근 경기력에서 나타나고 있는 문제점이 이번 경기에서 승리를 안겨줄 수 있을지도 의문입니다. 그나마 챔스에서는 4경기 6득 2실점의 활약이 있지만 최근 리그에서 보여주고 있는 득점력에서는 문제를 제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 첼시가 중원에서 점유율을 늘릴 수 있는 구성은 분명히 이루어지고 있지만 직전 경기도 전방에서 스털링과 오바메양의 활약은 결정력을 보이지 못했고 잘츠부르크는 지난 맨유가 보였던 첼시를 상대로 한 전술에서 영감을 받았을 수 있습니다. 전방에서 강한 압박을 통해 첼시가 최전방까지 원활하게 올라가지 못하게 했을 때 롱패스가 많아지며 확실한 기회 창출이 되지 못하면서 공격이 꼬이는 상황이 분명히 나타났고 이는 첼시의 스타팅 선수들을 봐도 어느 정도 감이 올 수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직전 경기도 전방 과감한 선수 교체가 이뤄졌던 만큼 첼시가 어떤 전술을 가지고 나올지도 잘 확인해야 하는 경기입니다. 또한 잘츠부르크가 이번 경기에서 디암부를 포함해 3명의 출장 제한 선수와 부상 이탈까지 온전한 스쿼드를 구축하지 못한다는 점은 첼시의 우세를 보게 하는 명백한 요소로 남아있다는 것은 분명한 경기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배당을 살펴봐야 합니다. 현재 첼시에게 책정된 1.72의 배당률이 보여주는 베팅에서의 승률은 58%입니다. 하지만 실측되는 첼시의 1.72 배당에서 이번 매치업의 데이터가 보여주는 실측된 통계적 승률은 50%로 조금은 기대값에 못 미치는 승률을 보이고 있다는 점은 간과할 수 없습니다. 두 팀 모두 최근 보여주고 있는 득점력에서 저조한 양상은 이번 경기를 팽팽한 흐름으로 흘러갈 것을 암시하고 있다는 점을 간과할 수 없습니다. 또한 잘츠부르크가 최근 리그 포함 17경기에서 무패 행진을 이어오고 있다는 점에서 첼시라고 해도 방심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현재 bet365에서 책정되고 있는 1.722 배당률은 5개 해외 베팅 업체 중 최저치로 책정이 되고 있으며 이외 다른 업체들은 오히려 무승부의 배당의 하락세가 상당히 눈에 띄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bet365에서 책정된 4.00의 무승부 배당률에 대비해 최저 3.75 배당이 한 개 업체에서 책정이 되며 다른 업체들의 배당률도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는 것을 무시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첼시가 보여주고 있는 최근 득점의 하락세가 이번 경기에서의 양상을 대변하고 있는 듯하며 언오버의 기준점도 오버의 정배당 양상 속에 언더의 배당이 하락폭을 보이고 있다는 것을 고려한다면 두 배당선이 무너졌을 때 우리는 1대1 무승부 또는 1대0의 승부 속에 나타날 수 있는 언더 흐름의 배팅을 위한 배당의 추적이 필요한 경기가 될 수 있습니다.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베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에 한계가 있습니다. 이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보이겠습니다.